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살펴볼까요?
네네. 아, 예, 제가 지금 미사의 센트럴자이 아파트를 저 거주하고 있는데, 실거주하고 있는데요.
네.
이 향후 전망 좀 알고 싶고요.
네.
그리고 제가 또 고덕 삼 단지도 하나 갖고 있는데, 거기도 향후 전망이에요.
어, 네.
근데 또 미사는 특히 언제쯤, 아, 이, 이걸 계속 갖고 가야 되는지, 계속 보유를 하, 언제, 언제까지 보유해야 되는지 그것도 좀 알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고덕 주공 삼 단지 원래 조합원이셨어요?
아예 중간에 샀어요. 이 년 전에.
아, 그러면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하신 거고 그거 하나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계시고 실거주는 지금 미사 강변의 센트럴자이 아파트 하고 계시고 이거 두 개를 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한번 이사님 도움 받아볼게요.
네네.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아, 전망을 물어보셨어요. 하나는 미사 센트럴 자이.
네.
요거는 이제 거, 거주하고 계신다고 했고요.
네네.
어, 주공 삼 단지면 아르테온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네, 아르테온을 이제 뭐 주공 삼 단지라고 물어보셨으니까 주공 삼 단지라고 쓰고, 자, 주공 삼 단지를 이제 투자 목적으로 갖고 계시는 거고, 요 두 아파트의 전망이 궁금하신 거예요?
네네.
전망 안 좋다고 하면은 갈아타실 의향은 있으신 거고,
네, 그러니까는요.
어, 전망 안 좋다고 하면 그럼 갈아타는 건 어느 쪽을 생각을 하신 곳도 있으세요?
아, 예, 이제 뭐 서울에 뭐 광장동이나, 아, 송파는 조금 너무 비싸고, 광장동이나 제가 살던 광장동이나 아니면은 고덕 다시 새 아파트, 아무래도 새 아파트가 많이 오를 것 같아서.
네. 지금 뭐 새 아파트 갖고 계시는데 뭐.
아, 근데 이제 그 미사 쪽이 조금 이제 얼, 얼마만큼 계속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를 가지고.
네. 네, 그런 게 이제 궁금하신 거군요.
네.
음, 알겠습니다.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 밝아요. 둘 다 전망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냥 맘 편히 갖고 가셔도 되는데요.
<laughs> 네네.
왜 그렇게 진단을 했는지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네.
자, 첫 번째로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음, 우리가 이제 주택, 아파트를 공급을 하려고 하면은요, 어, 주택을, 어, 짓겠다, 주택을 공급하겠다라고 해서 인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인허가를 먼저 신청을 하고 뭐 인가라든가 허가를 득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주택 인허가량을 보게 되면 앞으로 주택이 공급이 얼마나 될 건지를 예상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런데 어, 서울, 서울을 기점으로 우리 미사도 이제 서울 생활권이라고 충분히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하철이 다 연결이 되고 하는 거니까.
네네.
서울시의 주택 인허가량이, 어, 미래를 한번 봤더니 이천이십이 년부터요.
네네.
아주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아, 그렇군요.
주택 공급되는 게 없어.
아, 네.
네, 그러니까 공급될 물량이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갖고 아주 현격하게 줄어들거든요.
네? 아, 네.
그러면 주택의 공급이 줄어들면서 어차피 서울 지역에, 서울 지역에 뭐 고덕이 됐든 미사가 됐든 다 우리 서울 지역이니까 주택을 구매하고 싶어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수요자라고 하잖아요.
음, 네. 네네.
이 수요 세력은 자, 수요와 공급이 어느 정도 어, 비등하게 기점을 맞추고 있던 상황에서 공급이 상대적으로 줄어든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수요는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네.
그렇죠. 똑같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다가 그렇다고 보면 상대적으로 수요가 늘어나는 거고, 또 실제 서울에 서울시 거주민 중에 무주택 가구가 있잖아요. 자기 집 아닌 어, 집에 살고 있는 가구, 가구들, 그런 무주택 가구 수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음, 네. 아,
그러니까 두 집당 한 집 이상은 내 집이 아닌 거예요.
네네.
세로 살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 얼마나 집을 사고 싶어 하겠습니까?
네네.
그런데 서울은 서울 사람만 집 사고 싶어 하나요? 전국에서도 서울에를 막 집을 사고 싶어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가 엄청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언제부터? 이천이십이 년을 좀 기점으로 해서.
네네.
그러면 그냥 가만히 기다려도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서울의 주택가격은 다시 좀 상승의 기세를 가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으로 예상을 좀 해보는 거고요.
네.
여기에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건 이제 분양가 상한제예요.
네, 예.
분양가 상한제 뭐 이십칠 개 동이 지정이 되고 뭐 또 안 된 지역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일단 분양가 상한제라는 것도 공급을 위축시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요 내용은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인지를 하고 계시리라고 믿고, 일단 뭐, 뭐 사업성 나쁘게 하니까 당연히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새 아파트 공급량이 줄어들 거라는 건 명확한 사실인데, 어찌됐든 이 또한 공급량을 줄이게 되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자, 공급량을 줄이게 된다라는 건 뭐냐 하면 새로운 아파트 공급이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갖고 계시는 아파트들, 미사 센트럴 자이라든가 아르테온 같은 경우는 뭐 미사지구의 새 아파트, 그러니까 새 아파트로 보, 봐야 되는 거예요. 미사 그 센트럴 자이도 새 아파트인 거예요.
네네.
이제는 뭐 갓 딱 지었다고 해서만 새 아파트라고 할 필요는 없는 거고, 이 정도 되면은 새 아파트인 거고, 뭐 아르테온이야 주공 삼 단지야 당연히 새 아파트로 이제 바뀌는 거고 내년이면 이렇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네.
그리고 이 단지들이요, 지금 혹시 티비 보고 계시나 모르겠는데 제가 표시하기에도 어마무지한 주거 벨트잖아요.
네네네.
아르테온도 그렇고 미사 센트럴 자이도 그렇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두 개의 아파트들이 다 굉장히 신축급의 대단지 아파트인 거예요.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 두 번째 짚었을 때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신축에 대한 공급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아파트는 신축급에 또 하나는 신축이고 그런 거예요.
네. 네네.
거기에 심지어는 대규모야, 대단지야.
네네.
앞으로 서울에 이렇게 신축급 아파트들이 대단지로 공급되는 게 쉬, 쉬울까요?
아니요.
어렵잖아요. 당연히 여기에는 희소성까지 갖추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아파트들이. 자, 조금 지나 보면은 주택 인허가량 문제로 인해서 공급이 현격하게 줄어든다. 그러면 상대적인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오름이 기대가 될 수가 있다. 두 번째로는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아, 기존의 주택들, 기존의 신축급의 주택들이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우리 아파트, 보유하고 계신 아파트들은 가격이 떨어질 걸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아, 네. 네네.
네, 그러면 앞으로 미래는 창창하고 밝다라는 소리인 건데, 미사지구 아파트는 특별히 뭐 이제 당연히 아르테온은 더 갖고 아직 뭐 새 아파트로 바뀌지도 않았으니까 얘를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거고, 미사 센트럴 자이는 지금 어차피 또 거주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내년 뭐 이게 계속 뭐 몇 년 이천십구 년이다 이렇게 해서 계속 밀려왔는데 내년이면 이제 뭐 내년 사월로 예정이 돼 있지만 어찌됐든 내년 안에는 오 호선이 연장 개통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물론 가, 가격은 신, 어, 새로운 오 호선 연장에 대한 어떤 개발 호재에 대한 여파는 충분히 반영이 됐을 텐데, 실제 또 지하철을 개통을 하고 나서 개통을 하고 나서 또 표를, 표를 내고 또 서울로 다니다가 이렇게 보면 또 한 번은 어, 뭐 그 폭이 지금까지 올라온 폭보다 적을 수는 있겠지만 작게라도 상승 폭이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 내년에 한 번 더 오를 거예요. 그냥 그 오른 것들을 기점으로 해서 일단은 어, 뭐 내년까지는 절대 그냥 꿈쩍도 하실 필요는 없는 거고요.
아,
일단은 좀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나쁘지는 않아요.
아, 근데 제가 저기 고덕이 작아서 큰 평수로 저기 이동하려고 이십오요.
몇 평을, 몇 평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아르테온은? 이십오 평이요?
예.
그런데 얘를
삼십사로.
어, 갈아타세요.
아, 그, 근데 그게 실거주 이 년을 해서 해야 돼서 이 년 있다가 갈아타도 상관없죠?
네. 뭐 상관없고요. 일단 이십오 평이 됐든 삼십사 평이 됐든 아까 제가 말했던 이유는 요 이런 두 가지의 가격 상승 요인이 꼭 이십오 평에만 해당되고 삼십사 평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에 있기 때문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다고 본다고 하면 갈아타는 거 뭐 이십오 평이 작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테니까 어차피 이 지역은 뭐 일, 이인 가구가 사는 게 아니라 가족 단위 구성원들이 사는 거거든요.
네네네.
주변에 또 회사들도 생기고 하게 되니까 앞으로 수요는 더 늘어날 거예요.
네네네네.
어, 그러니까 삼십사 평도 충분히 괜찮다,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니까 몇 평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네네네.
내가 이 집을 여-, 이 지역에 갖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
아, 아, 네네네.
기분 좋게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